어 맞아. 내 친구들도
음.
어.
한 명 빼고 전부 그냥 게임이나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.
내 어 맞아. 내 친구도 게임이 관심이 없어서 나는 여태껏 살면서 내가 게임 잘하는 줄 알았는데.
음.
뭐?
근데 아니 왜 여기서 방송하니까 약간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'아 나는 버리고 이하구나.'
삐부야, 너도 게임 잘해.
아니야. 난
언니
어?
언니
목소리가 떨려.
아,
그게
<laughs>
아니야.
무슨 일이야?
그 언니 <laughs> 난 내가 게임 잘하는
삐부 잘해. 삐부 잘해.
아니, 내가 최근에 그 사람들한테 힐링캠프 게임 실력을 말해줬거든.
우리 힐링캠프 어. 어.
탬탬버린은 게임을 잘한다.
어.
잘하는데 탬탬버린이란 이미지 때문에 살짝 더 아래로 본다.
폄하당한다?
<laughs>
아하.
그러니까 원래 실력보다 더 아래로 본다.
내
어.
맞아.
채팅창 물음표 전부 무섭게 올라오는 중.
<laughs>
아니,
그니까.
제가 말한 거
근데 그게 진짜
여러분들 왜
아닙니다.
진짜 맞아.
그러시는 거예요? <laughs>
응. 그러니까 약간 탬탬버린은
근데 이게
근데 점례 게임 잘해.
탬탬버린이란 이미지 때문에 원래 실력보다 좀 더 아래로 봐.
어.
그러니까 막 탬탬버린 진짜 게임 잘해요 이건 아니겠지 당연히. 우리의 게임 실력이 있으니까.
아 근데 나는 춘향 언니 말에 동의함. 내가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웃긴데 옛날보다 잘해줘가지고
<laughs>
응.
그
맞긴 해.
응.
과거의 그 탬탬버린을 생각했을 때에 비하면 지금 늘긴 했어.
응.
응. 그래서 약간
어.
맞아.
점내는 만약에 뭐 50이라고 그냥 평균을 낼게.
어.
그럼
어.
응.
거기보다 아래로 봐서 한 40, 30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고,
어.
맞아.
마마는 게임을 잘해. 근데 만약에 50이면 사람들이 60, 70으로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좀 더 마마는
아.
어.
높게 봐, 사람들이.
전 올려치기의 피해자입니다.
아닌데? 마마는 잘하는 게 맞는데? 마마는 70인데?
<laughs> 아, 그러니까
뭔 소리?
근데 맞아. 마마는
뭔 소리?
마마는 못하는 게 아니라 잘하는 건 맞아.
마마는 70인데?
힐링캠프에서 제일 잘하긴 하는데, 근데 마마의 실력보다 조금은 높게 본다.
어.
3개월.
그 다음 나는 약간
올려치기의 피해자입니다.
아.
내가 열심히 하는 게임은 어느 정도 열심히 따라가려고 하거든. 근데
어.
응.
저 바닥이 있는지 아무도 몰라.
<laughs> 심해.
<laughs> 나는 저 바닥부터 시작해서 꾸역꾸역 올라오는 건데 사람들이 저 바닥이 있는지 모르고, 아, 춘향님 그래도 평균은 하시지 이렇게 생각을 해.
어. 예. 아.
근데 이렇게 말하다가 그 듣던 사람이 그러면 삐부님은 이렇게 하길래 삐부는 삐부야.
아.
<laughs>
뭐 그게 뭐야 언니. <laughs> 나도 칭찬해 줘.
삐부야.
<laughs> 나도 칭찬해 줄 수
삐부야. 아니 다른 사람들은 막 구구절절 뭐 50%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갑자기 삐부 삐부? 삐부는 삐부야.
아니 그러니까 약간
<laughs>
야 너무 어.
삐부는 뭔가 설명하기가 이상한 게, 예를 들어서 삐부야 너도 들어봐봐.
어. 어.
응.
삐부가 우리랑 카트라이더를 하는데 내가 카트라이더 알려줄까?
어.
나 잘해! 이러더니 리타이어를 하는 거야.
아 언니. 아 언니 근데 이거 다 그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 알지?
<laughs> 아니 그래서 내가 뭐지?
약간 내가 게임을 진짜 잘해서 막 내가 알려줄게 이게 아니라 나도 이게 우리 다 같이 재밌게 으쌰으쌰 하자 이런 거지.
근데 또 들어봐.
아니 근데 들어봐봐.
근데 또, 어.
근데 다른 데서 했는데 삐부가 또 1등을 하고 있는 거야.
어.
그니까!
그러니까 삐부의 실력을 모르겠어.
근데 심지어 우리보다 다른 파티가 더 잘하는 파티야.
<laughs> 맞아! 우리보다 더 잘하는 파티에서 1등을 하고 있고 우리에는 아래가 있는 거야.
그니까.
진짜 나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.
삐부는?
나도
삐부야.
삐부는 삐부야.
모르겠는데?
그래서 삐부는 어떻게 <laughs> 설명을 해야 될지가 모르겠는 거야.
맞는데? 아니 메타몽이야?
매일매일 성장 중이다.
삐부야.
<laughs> 할수록 성장 중이다. <laughs>
아니 심지어 삐부는 발로란트 같은 거 할 때 밸런스 나눌 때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.
어. 어.
<laughs> 왜냐면 나보다 잘하는 때도 있고 나보다 못하는 때도 있다?
나 어. 어.
근데 약간 뭐랄까 그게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모르겠어.
맞아.
근데 그것도 막
아이 잠깐만.
어.
완전 뭐 잘한다, 뭐 완전 못한다 이거 뭐 그러니까 약간 비슷비슷한 게 아니고 저기
응.
완전 잘했거나 완전
아래 있거나 저기 위에 있어.
진짜 가짜형이네 완전.
그래서 약간 삐부를 설명할 수가 없어.
약간 어중간하게 비슷하면 대충 묻겠거든?
나도 날 모르겠어. 어.
근데 아 삐부 저번에 보니까 나보다는 좀 못해서 좀 아래에 둬야겠다 했다?
어.
근데 갑자기 맨 위에 있는 거야.
어.
어? <laughs> 삐부가 너무 잘하는데? 그러면은 아 오케이 삐부가 위다.
약간
그러니까 또 아래에 있는 거야.
갑자기 아래에서 맞아.
<laughs> 맞아, 맞아.
삐부가 상처받을 수 있겠지만 약간 삐부는 삐부다 해서 끝나.
약간 어.
약간 설명을 못하겠어.
어 언니의 말 이해가 됐어. 이해가 됐어. <laughs> 어 바로 이해됐어. 근데 약간 나도 나를 잘 모르겠긴 해. 맞아.
<laughs>
삐부는 삐부다. <laughs> 이거 팩트다.
인정합니다.
이거 과학이네요.
인정합니다. 그건 내가 잘하긴 했어.
근데 난 약간 점내 약간 뇌지컬형 같던데.
음.
What?
오더하는 게 쪼금 아니 나 얘기 들어봐봐.
나 머리? 응.
난 약간 오버워치나 발로란트 할 때 종종 느꼈어. 약간 뭔가 약간 오더를 쪼금 뉴비 친화적으로 하는.
응.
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오더가 나름 괜찮은 오더들이 난 있다고 보는데?
아 근데 그건 있어. 약간 우리 힐링캠프 중에서
그게 뇌지컬 아니야? 어.
응.
오더를 한다고 하면 탬탬버린이 해.
어. 어 약간
음.
왜냐하면 약간 뭐 발로란트를 치자? 그러면 다 모여봐, 다 모여봐. 아이스박스야. 다 모여봐. 자, 나 미드에 구 던질 테니까 미드로 가는 거야. 이런 말을 항상 탬탬버린만 해.
그건 그렇긴 한데 사실 난 찍기 하는 거임.
오.
그냥 다른 거 고려 안 하고 자, 좋아서 이번에는 내 감이 A야.
<laughs> 근데 그 감이 맞아. 은근 맞다. 그래서 어.
<laughs> 약간 그런 느낌.
난 그래서 그게 약간 '어 점내 그걸 잘한다.'라고 난 생각했어. 게임 같은 거 할 때. 어.
그러니까 막
아니.
알면서 하는 게 은근 중요해서.
점내가 막 대회를 나갔을 때
응.
어.
점내 오더를 무조건 해요. 이건 아니거든.
응.
근데 그 오더를 뒷받쳐주는 오더를 할 수 있는 사람은 탬탬버린이야. 왜냐면 나는 집중하느라 말을 못하고
음.
어.
마마는 자기 의견을 말을 못해. <laughs> 마마가 오버워치에서는 내가 들어갈게, 내가 뭐 할게 이걸 하거든.
아.
근데 발로란트에서는 자기가 말을 잘 안 해.
응.
그러니까 어? 이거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말을 표현을 못해.
음.
근데 사실 점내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점내 그것도 있지만 점내 약간 성격도 있는 게 점내가 방송하면서 말을 못 쉬어. <laughs> 점내는 방송할 때 말을 무조건 해야 돼.
음.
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일단 자기 생각을 뱉는 거야.
맞아. 병이야.
어, 우리 A 갈까?
<laughs> 맞아.
어, 우리 B 갈까? 이러면서.
아.
맞긴 해.
음.
안 그래도 내 채팅창에 "그냥 말이 많은 건데요."라고 올려놨어.
어어. <laughs> 그게 무슨
<laughs>
뭐?
말입니까? 아닙니다. 너무 잘한다고요.
그냥 말이 많은 건데? <laughs>
근데 이게 자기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게 대단한 거예요, 여러분.
맞아?
이게 아니 난 약간 게임하면서 말하기가 쉽지가 않아. 집중을 하는데 집중하면은 그게 말하기가 힘들지 않나?
맞아. 나 그래. 그래서 나 말 없으면은 사람들이 집중하느라 그렇구나라고 이제는 생각하는데 옛날에는 이분 마이크 꺼져 있나요?
난 그래. 어. 응.
라는 말을 많이 했어. 요즘은 사람들이 이제 아, 이
음.
음.
춘향은 집중할 때 말이 없구나 하면서 이해를 해주는데 옛날에는 계속 막 마이크 꺼져 있다. 이 사람 자리 비웠나요?
어.
아, 게임하면서 자리를 어떻게 비우냐고. 게임을 분명 화면 움직이고 있는데.
응.
그래가지고.
음. 아 따랐다. 그럼 난 입을 닫으면 게임 잘해지려나?
<laughs> 근데 점내 그거
<laughs>
왜 결론이?
못 참잖아.
맞아.
나
<laughs>
그러면은
언제 깜짝 놀랬냐면 배틀그라운드 하는데
나 못 참아.
어.
점내 뭐 5분 동안 말 안 하면 몇만 원 이런 미션이 있었거든?
응.
어.
근데 점내가 콧바람으로 말을 하는 거야. <laughs>
<laughs>
아니 내가
맞아 그때.
혹시 수직 손잡이 필요하신 분 이러는데 갑자기 스파 스파 하면서 소리가 들리는 거야.
맞아. 막 이랬어.
아니 너무 변태 같은데? 아니 잠깐만.
그래서 와, 점내 대단하다. 이때에도 쉬지 않고 이렇게 사운드를 채우는구나.
역시.
아니 그 경지까지 오르신 겁니까?
그치만 필요한데 어떡함. 말하지 말라는데 어떡함.
<laughs>
방법이 없었다고요. 방법이 없었다고요.
그래서 내가 콧바람 안 들리는 척 했더니 갑자기 하늘에 총을 쏘는 거야.
응.
<laughs> 아 맞아. 왜 나 무시해? <laughs> 나 필요하다고 어필했는데.
<laughs>
그래서 바로 저저저저저저저 놨음. <laughs> 분노함.
그래서 대단하다고 생각했어.
어어어.
아니 춘향 언니가 나 놀렸잖아 그때. 놀리려고 그런 거잖아 일부러.
맞아. 근데 그때 아이템 없었는데 점내 말 못한다길래 <laughs> 장난친 거야.
진짜야!
<laughs> 콜라야.
나한테는 절대 몇 분 동안 조용히 있으세요 이런 미션 안 걸릴걸? 항상 조용히 있어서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점내한테만 걸리는 거야 그거. <laughs>
<laughs>
약간 우리 힐링캠프도 보면은 롤을 하잖아?
응.
어.
그러면 점례는 계속 어디선가 말을 뱉고 있어. 다다다다다다다다. 그리고 내가 거기에서 막 되게 약간 내 말투 때문에 약간 진지하게 받아쳐주듯이 막 한마디씩 해.
어.
아, 탬탬버린님 이렇습니다.
어.
뭐 저렇습니다. 뭐 얘들아 잘하고 있지? 이런 말.
어.
삐부는 갑자기 하면서 계속 약간의 공감 말만 해줘. 그래. 갑자기 뭐 내가 top 갈게 이러는데 갑자기 top이 아니야. 삐부가 top이 아닌데 뭔가 공감의 대답을 해줘. 근데 여기에서 힐링캠프 또 중요한 점. 마마가 갑자기 한마디를 훅 치고 들어오는데 그게 항상 재미있어.
어.
맞아. 마마는 약간
뭐야 이게?
<laughs>
말을 많이 하는 타입이 아니라 한마디 한마디가 웃긴 타입이야, 마마는.
맞아. 한마디 한마디가 그게 진짜 펀치를 날리는 듯한 그 말투만 탁탁탁탁탁 돼 있어.
맞아. 맞아. 5번 날리면 5번 다 웃겨.
<laughs>
<laughs> 나는 10번 동안 그냥 계속 말을 하고 있는 거고.
맞아.
<laughs> 나는 웃기려는 의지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말이 많은 거고 마마는 그냥 뱉으면 웃겨.
<laughs> 점례는 못 쉬어.
맞아.
그래서 약간 힐링캠프 친구들이 좀 되게 잘 맞는 게 약간 사운드 욕심을 다들 그렇게 내지를 않아요.
<laughs>
<laughs>
나만 돼.
근데 여기에서 탬탬버린이 없다?
<laughs>
그러면 진짜 조용해질 것이고,
인정.
맞아.
그렇다고 해서 막 우리가 없다? 탬탬버린만 있다? 그러면 모두가 시끄러울 거 아니야. <laughs>
템템버린 5명 극혐이야.
탬탬버린만 5명 있다고 생각해봐.
탬탬버린 좀 받아. <laughs> 사운드 불 겹치잖아. <laughs> 한 명 말할 땐 조용히 좀 해.
약간 조화가 좋아 힐링 캠프가.
아, 오템템은 좀.
이거 참 재밌네.
<laughs>
근데 오 마마는 재밌겠다. 그 적재적소 타이밍마다 계속 웃겨주는 거잖아. 돌아가면서.
뭐야?
돌아가면서 계속 웃겨주는 거니까 막 오 마마는 괜찮겠다. 근데 오 템템은 안 돼.
어.
오삐부도 안 되는 게 오삐부는 오도 없이 그냥 다 공감만 해줘.
어. 집중하러 아무도 말 안 해.
응, 응, top 갈까?
어.
응, 응.
공감해야 되는데 던져주는 사람이 없어.
어.
그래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는 거야. 공감해야 되는데
어, 맞아, 맞아.
누군가는 그 어떠한 말을 던져줘야 돼.
아이씨 공감해야 되는데.
어, 뭐
삐부한테 말을 걸어줘야 되는 사람이 필요해.
있으면 좋지.
근데 오삐 보면은 아무도 안 해주니까 공감할 수가 없어.
맞아.
<laughs>
<laughs>
나 top 갈게 이랬는데 응을 4명이서.
야, 그 정도는 아니잖아. 그 정도는 아니 그래? 아니, 내가 그렇다고.
나 top 요리 픽할게. 괜찮겠다. 응, 응, 괜찮다. 응, 응, 해, 해, 해.
근데 웃긴 건 뭔 줄 알아?
하자, 하자, 하자.
여기에서도 삐부는 삐부다가 티나는 게 요릭할게 하고 요릭을 안 할 때도 있어. <laughs> 정말 무섭게도 갑자기 픽이 바뀌었어. 그래서 왜 요릭 안 해? 하면 좀 아닌 것 같아서. <laughs>
아, 맞아.
아니.
가끔 말하고 왜 딴 거다?
좀 찔리는 것 같긴 해.
그래서 "어 뭐야?
<laughs>
삐부 이거 왜 안 했어?" 이러면 "어 아닌 것 같아." <laughs>
<laughs>